오늘은 바리깡 클리퍼라고 그러죠? 클리퍼로만 모히칸 느낌을 한번 잘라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오시면 클리퍼 말고 장가위로만 한번 시술하는 걸 한번 해드릴게요. 자, 오늘은 짧은 머리신데 항상 모히칸 스타일로만 자르시는데 한번 모히칸 스타일 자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 중에 이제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는 오늘 같은 경우는 클리퍼만 이용해서 좀 쉽게 빨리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하고, 다음에 한번 오시면 클리퍼를 사용을 하지 않고 가위만 사용해서, 장가위만 사용해서 한번 하는 걸로 해가지고 제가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옆 라인부터 한번 클리퍼만 이용을 해서 한번 잘라 볼게요. 자, 내가 원하는 가이드면 모히칸 모양을 생각을 하시고 밑그림을 그리고서 바로 바리깡으로 들어갑니다. 밑에서부터 위로 보통 이렇게 모히칸 자르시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데, 저 같은 경우는 아예 도해도를 그려서 밑그림을 그려서 모양을 미리 결정을 하고, 자, 1차 가이드를 전에 잡았던 가이드보다 모히칸 느낌이기 때문에 더 위로 잡습니다. 자, 1차적으로 가이드를 잡았으니까, 자, 요 부분까지만 자르면 어색하지만 지금 요 부분 뒤로 넘겨서 반대쪽도 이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여기까지 가이드가 잡았으니까 똑같은 모양으로 옆에도 보통 댄디나 상고 같은 경우는 여기서 가이드를 제가 먼저 잡았는데 모히칸은 밑그림이 여기서 모양이 이렇게 떨어져야 되니까 그 부분을 약간 삼각형 모양으로 해서 자, 지금은 옆 라인까지 어느 정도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뒷 라인 바로 잘라서 연결하는 방법. 자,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옆 뒷머리 자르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모히칸 느낌이라 가이드를 좀 더 위로. 자, 먼저 머릿속에 어떻게 잘라야 되겠다, 아니면 어떤 모양으로 남겨야 되겠다, 이 디자인을 먼저 결정을 해주시고 자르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래야지 머리 남은 모양이 내 머릿속에 이미 있기 때문에. 자, 이 정도 느낌 먼저 전체적으로 옆 뒤 다 마무리를 하고 바로 전체적으로 쉽게 제가 가이드를 잡았기 때문에 그 높이까지 그냥 사정없이 밀어줍니다.
원래 약간 완전
자, 이쪽 옆 라인도 가이드를 잡아놨기 때문에 상관하지 말고 밀어줍니다. 그 다음에 밑에 부분은 5mm로 바꾸고 살짝 가이드만 잡아서.
제가 그거 쓰려고 하는 게 여기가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보니까 너무 머리가 상당히 여기 바로 그리고 여기가 살짝 30% 이렇게 근데 여기를 볼륨을 해주고 싶어서 그걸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한 다음에
라인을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다시 말려가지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걸 이렇게 뺄까봐
뒷라인도 깔끔하게.
전 여기까지 해도 되니까 만약에 다른 데서는 그렇게 말려 올라가니까. 그렇지. 이게 지금 이게 더 자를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올라가서 제가 한 제일 위에 한 2, 3 이렇게 되는 건데 근데 이거는 너무 길고 안 안 여기가 이렇게 이 정도만 잡고 이렇게 올라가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정도는 한 이 정도
네. 그럼 지금 저는 이 정도.
뒷머리는 크게 없으니까
네.
그렇게 뒷머리
네.
하다가
아. 근데 그럼 이거는 지금 여기서 이걸 잘라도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생기면
이게 이렇게 올라가니까
여기 더 떨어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 좀 안 되는 이 상황에서.
머리 안 보이니까 근데
네.
가변이 무거운 이런 식으로
네. 음.
지금 전체적으로 1차 커트만 한 겁니다. 지금 위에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손을 볼 거고요. 아주 짧게 자르시는 고객님이라
지금 여기 거의.
안 자르고 하면 안 돼요. 안 자르고 그러니까 지금 다듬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숱을 칠 때는 물을 어느 정도 뿌리신 다음에 수분이 약간 있을 때 숱가위로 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짧은 머리는 앞으로 한번
네네. 음, 여기는 이게 저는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앞으로 가고, 그 다음에 옆에서 이렇게.
관리가 안 될 것 같아서.
자, 반대쪽도
네. 왜냐면 한 한두 달 있다가 이거 머리 자라면
순서대로 모양대로 해가지고 움직이시는 게
머리가 잘 상하더라고요, 머리가.
<clears throat> 1차 질감 처리까지 어느 정도 끝났는데, 보통 보면 요새 유튜브나 이런 걸 보는데 긴 머리를 싱글링을 여기서 긴 머리인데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얘는 의미가 없습니다. 잘라주는 싱글링인데 걔는 바닥에 떨어지지도 않고 자른다고 자르는데, 싱글링의 의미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하더라고요.
싱글링을 하는데 미용하시는 분들이
저는 머리가 너무 많이
긴 머리에는 싱글링을 안 하시는 게 훨씬 좋다는 거.
아, 그리고 혹시
그래서 후다닥 잘랐는데 딱 10분 걸렸네.
이런 다시 좀 밝게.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그 모습에서 제가 전체적으로 오늘은 바리깡 클리퍼라 그러죠? 클리퍼로만 모히칸 느낌을 한번 잘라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오시면 클리퍼 말고 장가위로만 한번 시술하는 걸 한번 해드릴게요. V 한번 해주세요. 안경 끼니까 이제 괜찮네. 네, 고생하셨습니다.